고2 10월 모의고사 23번 보자. We can discard. 우리는 can discard 뭐 할 수 있다? 버릴 수 있다고 혹은 대체할 수 있다고. A scientific theory. 과학적 이론을 오직 only if 만약 뭐뭐 한다면, 오직 뭐뭐 할 때에만 이렇게 해야지. Only if 만약 오직 뭐가 된다면 we have a better way. 만약 우리가 더 나은 방법을 가지고 있다면 뭐 하는 것에 explaining the evidence 그 증거를 설명하는 것에 더 나은 방법이 있다면. 어떤 증거야? That supports it. 그것을 그 이론을 it이 가리키고 있는 거는 누구? 앞에 나온 과학적 이론이지. 과학적 이론을 support하고 있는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 그 뭐야 evidence 증거를 설명하는 것에 더 나은 방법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에만 과학적 이론을 버리거나 대체할 수 있다. The theories of Newton and Einstein. 그 이론 뭐 뉴턴과 아인슈타인의 이론들도 offer 제공합니다. Great example. 훌륭한 예시들을 제공하고 있대. A vast body of evidence. 그 증거의 엄청난 양은 실체는 뭐 supports Newton's theory. <clears throat> 증거의 엄청난 실체가 요거 이렇게 가야겠다. 이렇게 자르면 오히려 어색해지고 a vast body of 하고 이걸 주어로 보는 거. 엄청난 양의 증거가 지탱하고 있습니다. 지지하고 있습니다. 뒷받침해 줍니다. Newton theory, 뉴턴의 이론을 of gravity, 중력 이론이지 뉴턴의. But 그러나 by the later 19th century, 19세기 후반에 이르러서 scientists 과학자들은 had begun 과거 완료인 것이 시작했었대. 뭐 하는 것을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으로 목적으로 쓰인 거지. 발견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발견하다 동사로서 사용하니까 cases가 목적어지. 케이스를 발견하는 것을 이게 목적어고 케이스는 누구의 목적어인 거야? 요 to부정사 discover의 목적어인 거. 케이스를 발견한 걸 시작했대. 어떤 케이스냐면 하고 관계 부사 where로 받고 있지. 그 경우를 where로 받고 있다고. 관계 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 Its predictions 그것의 예측들이 did not perfectly match 완벽하게 맞지 않는데 observations 관찰 결과와 완벽하게 일치하지 않는 경우들을 발견하는 것을 시작했대.
These 이러한 discrepancies 불일치지. 이러한 불일치들은 were explained 뭐 되어집니다? 설명되어집니다. 오직 뭐 했을 때? Einstein developed his general theory of relativity. 아인슈타인이 발명했어. 뭐를? 그의 일반 이론, 뭐에 대한? 상대성의 일반 상대성 이론이라는 거지. 일반 상대성 이론을 전개했을 때, 발명했을 때, 그렇게 만들었을 때에 돼서야, 오직 그때 돼서야 설명되어졌다고. 그리고 그것은 컴마 찍고 which 주격 관계대명사 was able to match the observations 그 관찰 결과들과 일치할 수 있었습니다. 뉴턴의 이론이 좀 안 맞는 게 있었는데 아인슈타인 이론으로 설명이 가능해서 다시 잘 맞더라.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still 여전히 the many successes of Newton theory 그 뉴턴 이론의 많은 성공들은 성과들은 could not be ignored 뭐 되어지지 않습니다. 무시되어지진 않는다. 그리고 Einstein's theory도 아인슈타인의 이론도 would not have gained 뭐 하지 않습니다. 얻지 않았습니다. acceptance 그치? 뭐 용인을 받아들임을 얻어내지 못했대. <clears throat> 인정을 받지 못했다고. 용인, 인정 이 정도 되겠지. 받아들임 이렇게 인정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만약 뭐 했다면. 여기는 아이고 뒤에 if 나왔으니까 아이고 뭐니? If had been 나왔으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인 거고 가정법 과거 완료 잠깐 짚고 넘어가면 우리가 if하고 주어하고 과거 완료니까 과거 완료 동사 쓰면 돼. 그걸 쭈루룩 가서 이제 주절 시작할 때 주어하고 모든 가정법은 뭐가 있어야 된다고? 조동사 과거형이 있어야 된다고. 조동사 과거형 뒤에 앞에 나왔던 had pp와 똑같은 had pp 쓰고 싶은데 조동사 뒤니까 had 안 되겠지. 뭘로? have 플러스 pp로 가면 되겠고 얘는 해석은 과거 사실에 뭐를 나타낼 때 반대를 나타낼 때 쓰더라. 그래서 과사반. 그래서 여기서는 had not been able to, had been 하면 요거 뭐 비동사지. be able to cannot이지 cannot, could not. If it had not been able to explain 설명할 수 없었다면 과거로 만약 그것이 이걸 설명할 수 없었대. These successes equally well 이런 성과를 똑같이 잘 설명할 수 없었다면 그지? 여기서 가리키는 it은 뭐야? 아인슈타인의 이론. 설명 없었다면 아인슈타인의 이론은 would not have gained, 얻지 못했을 거다, 인정을 받지 못했을 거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과거 사실을 반대니까 설명도 했고 인정도 받았다는 소리임. 그리고 밑으로 가서 it did, 그것은 그렇게 했다. 인정받고 설명도 했고 and that is why, 그러한 이유로 여기 누구 생략? The reason 생략, 선행사 하고 관계부사 why. 해석은 뭐가 돼? 그러한 이유로로 해석하면 가장 편해. And that is why 전체가 그러한 이유로. 그러한 이유로 우린 이제 봅니다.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뭐로써? Broader theory of gravity. <clears throat> 더 넓은, 더 포괄적인 중력의 이론으로. 뭐보다? 뉴턴의 이론보다. Some scientists, 몇몇 과학자들은 오늘날 are seeking a theory, 오늘날 뭐 하고 있습니다? 찾고 있는 중입니다. 이론을 찾고 있는데 뭐의 이론? 중력 이론을 찾고 있대. 어떤 중력 이론이라면 중력의 이론. 어떤 중력 이론이냐면 주격 관계 대명사지. 엄밀히 따지면 이론 꾸며주는 거니까 요렇게 해도 되고 a theory of gravity 한 덩어리니까 요렇게 가도 되고 that will go beyond, 뭐 할, 넘어설, 뭐를 넘어서? 아인슈타인의 것, 뭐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넘어설 그런 중력 이론을 찾고 있습니다. 만약에 any new theory ever gains acceptance, 어떤 새로운 이론이 뭐 한다면, 얻는다면, 심지어 얻는다면, 뭐를? 인정을 받는다면 it, 그것은 will have to, must 대신이지. 반드시 뭐뭐 할 것입니다. 일치해야만 할 것입니다. All the successes, 그 모든 성과들과 뭐에? 아인슈타인의 이론의 모든 성과들 뭐뿐만 아니라 work in new realms, <clears throat> 새로운 영역 안에서의 작동뿐만 아니라 어떤 새로운 영역이냐면 where Einstein's theory does not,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그지 뭐 하지 않는, 뭐 맞지 않는, 이론이 작동하지 않는, 그렇게 하지 않는 그러한 영역, 완전히 새로운 영역에서 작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인슈타인 이론의 모든 성과에도 맞아야 한다. 필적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다는 거지. 필적해야만 할 것입니다. 까지 이렇게 마무리 되면 되고 다음 번으로 가보자.